사랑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저희들이 마태복음 이 장 말씀을 함께 강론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어, 마태복음 이 장 말씀에는 계속해서 어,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아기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정말 예수님의 어떤 의지나 예수님의 어떤 어, 것으로 어, 표현되지 않은 유일한, 그죠? 어, 어머니 마리아와 어, 마리아의 남편 요셉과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이 함께 걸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의롭다는 의미는 오늘 말씀에 또 저희들이 살펴보는데 굉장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꿈에 나타난 주의 사자의 그 말씀에 어, 귀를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어, 말씀하기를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요셉은 다시 한번 꿈에 꿈에 찾아온 주의 사자의 말씀을 듣고 즉시 일어나서 애굽으로 떠났다. 하나님 말씀에 즉시 순종했다. 즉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경우에 우리도 즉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말씀이라면은 늘 순종하는데 어, 앞장서는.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간 요셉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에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이 땅에 사는 삶을 사는 동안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떨어질 때 우리는 즉시 순종할 수 있는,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경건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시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그런 저희들 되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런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모신 아버지 하나님, 음, 저희도 이 땅에 사는 동안 마리아의 남편 요셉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의로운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말씀이라면은 즉시 즉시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